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잃어버린 빛을 찾아가는 삶, 잃어버린 빛을 찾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골로새 2장 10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찬미가 431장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골로새 2장 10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신성의 형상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영생과 지혜, 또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그림자들이 분명히 사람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죄를 거듭지으며 본래 가지고 있던 신성과 하나님의 형상을 많이 잃어버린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신성이 회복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또 성령의 충만을 통해 잃어버린 신성의 빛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형상의 빛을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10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내가 세상에 누군가를 닮을 필요는 없습니다. 존경과 존중을 다해 사람을 섬기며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피조물일 뿐입니다. 사람들 중 머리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존경받을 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사람이 나의 목표가 되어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의 목표가 되는 순간 실수와 실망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원본인 예수님이 성경에 세세히 기록되어 있으며 그분을 따르기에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이 그분의 삶이 세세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잃어버린 빛을 회복하는 삶을 위해 원본인 예수님의 모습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묵상하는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하여 언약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11절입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할례는 언약의 외적인 표현입니다. 마음에 이미 결심이 있는데 왜 외적인 표현이 필요합니까? 예를 들면 옷차림이 단정하면 마음가짐은 옷차림을 따라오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또 밖으로 드러난 교양과 예의는 상대방을 향한 마음과 존중과 배려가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겉모습이 아니라 속사람으로부터, 다시 말하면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것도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사랑과 존중이 외적으로 드러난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적인 행위와 보여지는 존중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믿음 생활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육의 몸을 벗고 예수님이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바울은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적인 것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드러나는 삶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출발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관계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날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에 먼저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삶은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마음의 할례는 결심이 아닙니다. 결심이 아닌 말씀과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감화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형상을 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12절입니다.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온전한 신성을 회복하신 것 같이 나도 예수님 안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자아와 욕심과 이기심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죽지 않는 사람은 다시 살아나는 일도 없을 것이고 죄의 습관과 죄의 본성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강력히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강력히 간구하십시오. 나의 삶에서 나의 이기심과 욕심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성령을 통해서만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경험하시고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경험을 통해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씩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잃어버린 빛을 다시 찾아가는 삶, 그리스도를 닮는 삶입니다. 언약을 세우는 삶이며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이 회복되는 날마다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한 특별 기도 주간입니다. 특별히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반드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